일본어 중급 3. 오늘은 조금 특별한 영상으로 돌아왔어요. 자, 일본어 자아 만들기. 제가 최근에 회화 클래스를 준비하면서 좀 고민을 하고 있었어요. 어떻게 하면 일본어 회화를 잘하게 될까? 그쵸? 일본어 회화를 어떻게 하면 효과적으로, 효율적으로 잘하게 될까? 고민을 하다 보니까 이런 결론에 이르게 됐어요. 자, 보통 뭐 한국인, 한국에서 자란 그 한국인은 우리 머릿속에 언어 소프트웨어가 무엇으로 깔려 있죠? 보통 한국 사람이라면 당연히 한국어겠죠. 자, 근데 우리가 일본어를 이제 학습하다 보면 입으로는 일본어가 나오게 되겠죠. 자, 뇌는 한국어 설치가 되어 있어요. 근데 말은 일본어를 하고 있죠. 즉, 요 갭 때문에 어쩔 수 없이 한계가 생긴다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머릿속에 일본어 자아를 만들어야 한다. 그래야만 일본어 회화를 잘할 수 있다. 이게 제가 내린 결론이었어요. 자, 근데 이 일본어 자아는 뭐 보통은 일본에 가면, 그쵸? 거기에 살게 되면, 환경이 그렇게 되면 그냥 생기겠죠. 이게 베스트긴 해요. 근데 그렇다고 우리가 다 일본에 갈 수 있느냐? 그렇지가 않죠. 우리 일도 해야 되고 학교도 가야 되고 바쁘기 때문에 한국에서 할 수 있는 가능한 것들, 그 방법에 대해서 오늘 좀 다룰까 해요. 뭐 여러 가지 방법들, 뭐 제가 설명한 거 외에도 여러 가지가 있겠지만 어쨌든 머릿속에 일본어 자아를 만들려면 포인트는 뇌를 속이는 거예요. 뇌를 어떻게 효율적으로 속이느냐에 따라서 일본어 자아가 만들어질지 아니면 만들다 말아질지, 그쵸? 그게 결정이 되겠죠. 자, 방법 면에서 두 가지로 나눠서 설명을 드릴 건데 일단 첫 번째는 인풋, 그 다음에 아웃풋. 즉, 인풋은 넣는 거 말하는 거죠. 아웃풋은 나오는 거. 일단 요쪽 인풋부터 다뤄볼까 해요. 요거의 가장 큰 핵심은 주변 환경을 일본어로 바꾸는 거예요. 물론 베스트는 아침부터 저녁까지 전부 일본어로 하면 좋겠지만 보통은 그러기 쉽지 않죠. 그래서 좀 효율적인 방법을 설명해 드릴게요. 자, 첫 번째는 뇌에 일본어 소프트웨어를 설치하는 거예요. 이건 제가 실제로 큰 도움을 받았는데 아마 여러분들 해보신 분 없을 거예요. 자, 어떻게? 일어나자마자 한국어보다 일본어를 먼저 들으세요. 누군가가 나한테 한국어로 말을 걸기 전에 얼른 눈 뜨자마자 일본어를 틀으세요.
일본어를 먼저 뇌에 들려줌으로써 아, 지금 우리 주인이 일본에 와 있구나 그런 착각이 들게끔 일어나자마자 눈 뜨자마자 일본어를 먼저 들으세요. 근데 아무거나 듣지 마시고 취향이 있긴 하겠지만 저는 뉴스를 추천해드려요. 이거 전에 다른 영상에서 소개해드린 적이 있었죠. 유튜브 채널인데 ANN 뉴스. 다른 뉴스 들어도 상관은 없는데 이 채널이 조금 유용해서 추천을 많이 해드리고 있어요. 일단 어느 뉴스를 듣던 간에 여러분들이 처음 세팅을 정확한 발음으로 해놔야, 그걸 기억을 해놔야 여러분들이 나중에 내 발음이 잘못됐는지 좋은지 그런 판단이 서겠죠. 그 기준점을 만들기 위해서는 아나운서의 발음으로 세팅을 할 필요가 있어요. 그리고 뉴스를 보면 좋은 점은 여러분들이 평소에 일본어로 말할 때 소스를 얻을 수 있어요. 요즘 일본에서 그게 핫하던데요. 요즘 일본에서 그게 문제던데요. 이런 식으로 말할 거리를 주기 때문에 뉴스를 보시면 굉장히 좋아요. 그리고 제가 이 ANN 뉴스를 추천해드리는 이유는 이걸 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계속 반복이 돼요. 내가 잠깐 화장실에 갔다 와도 좀 있으면 그 꼭지가 돌아와요. 그래서 내가 뭘 잠깐 놓쳐도 다시 나오기 때문에 그런 부담감이 없죠. 편하게 틀어놓을 수 있다는 거. 자, 근데 아마 여러분들은 이런 생각도 하겠죠. 아침에 일어나면 저 출근하느라 바빠서 이런 거 볼 시간 없어요. 그렇게 유심히 보라는 게 아니에요. 그냥 틀어만 놓으세요. 전부 이해하라는 게 아니에요. 이거는 마치 음악처럼 설령 단어 하나 안 들린다고 해도 이 인토네이션, 그 억양이라도 음악처럼 기억할 수 있잖아요. 물론 실제 회화랑 이 뉴스 톤은 조금 다르긴 하지만 어쨌든 그 단어의 장음 처리 아니면 작은 쯔 뭐 이런 것들 정확한 발음, 억양을 얻어갈 수 있기 때문에 제가 너무너무 뉴스 듣는 걸 추천해 드려요. 꼭 들으세요. 기왕이면 아침에 일어나자마자 뇌에다가 일본어를 들려주세요. 그게 포인트. 자, 그리고 두 번째, 일본어 모드 on off. 자, 아침에 일어나자마자 듣는 게 좀 힘들다. 그런 분들은 이 방법이라도 써보세요. 여러분들이 일본어를 공부하기 전에 혹은 일본어로 말을 하기 전에 그때 그냥 말하지 말고 좀 몸을 푸는 개념으로 일본어 모드를 켜주시면 훨씬 잘 돌아갈 거예요. 일본어를 말하기 전에 혹은 일본어를 공부하기 전에 10분, 30분이면 더 좋고 미리 몸을 풀기 위해서 일본어를 들으면 돼요. 자, 이때는 뭐든 상관은 없어요. 뉴스, 드라마 뭐든 가능해요. 포인트는 내 뇌한테 신호를 보내는 거예요. 나 이제부터 일본어로 뭐 할 거야. 그러니까 일본어로 소프트웨어를 바꿔. 변경할 수 있게 신호를 보내는 거.
이걸 하고 안 하고가 굉장히 큰 차이가 있다는 걸 여러분들 느끼실 거예요. 하다 보면. 그래서 저도 영상 녹음하기 전에 무조건 뉴스를 봐요. 내 뇌한테 신호를 보내는 거죠. 나 이제 일본어 할 거야. 이렇게. 그래서 여러분들한테 추천해드리고 싶어요. 자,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건 조금 극강인데, 자, 머릿속에 일본어 자동 재생 모드를 트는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자, 요거는 제가 굉장히 좋아하는 방법인데 사실 약간 오타쿠스러울 수는 있어요. 하지만 저는 이게 효과가 최고라 생각해요. 뭐든 좋아요. 드라마, 애니, 뭐든 좋아요. 이미 봤다는 게 중요해요. 그것에 음성만 들으세요. 틀어놓고 영상은 안 보고 음성만 듣는 거예요. 근데 이미 본 거야 돼요. 새로운 거 말고 이미 좀 봐서 내용을 아는 거. 근데 이때 콘텐츠 선택을 좀 잘 하셔야 되는 게 우리가 음성을 들을 거기 때문에 너무 막 폭파음, 이상한 좀 자극적인 것들 아니면 액션물 이런 건 좀 비추고 사람 간의 그 대화, 그런 음성들이 많이 들어있는 그런 콘텐츠를 추천해드려요. 그리고 당연히 내가 좋아하는 거야 되겠죠? 내가 재밌게 본 거. 그래야 계속 들을 수 있으니까. 이때는 들으면서 좀 상상을 하는 게 너무 중요해요. 들으면서 아, 이게 그 장면이겠구나. 이렇게 상상하는 게 너무너무 중요해요. 그리고 상상을 하면 더 잘 들려요. 정말 해보세요. 제가 너무 좋아하는 방법이라서. 근데 이때는 계속 들어야 돼요. 대사를 외울 때까지. 정말 지겨우리만큼. 제가 개인적으로 지금도 하는 방법인데 음악 대신에 드라마를 계속 틀어놔요. 제가 PPT 작업할 때 이럴 때도 배경음악처럼 틀어놓는 드라마들이 있어요. 리갈 하이 1기, 2기를 계속 틀어놔요. 2기 끝나면 다시 1기 쭉. 그게 좀 지겨우면 한자와 나오키를 봐요. 한자와 나오키는 2기는 재미가 없기 때문에 1기를 쭉 봐요. 그리고 그게 지겨워지면 다시 리갈 하이로 돌아와요. 그리고 그것도 지겨워지면 갈릴레오를 봐요. 갈릴레오는 1, 2기 둘 다 재밌기 때문에 갈릴레오는 1, 2기 쭉 보고 2기 쭉 보고 다시 1기로 돌아와서 또 한참 또 갈릴레오만 봐요. 막 그런 식으로 좋아하는 콘텐츠를 계속 보세요. 이건 정말 너무너무 중요해요. 근데 저는 이 학습법이 익숙하니까 틀어놓고 PPT도 만들고 다른 것도 하지만 여러분들은 다른 거 하시면 또 정신이 없을 수 있기 때문에 산책하시거나 운동하시면 너무너무 좋아요. 특히 산책할 때 음악 말고 이렇게 드라마나 애니 귀로만 들으시면 정말 너무너무 효과적이에요. 저는 개인적으로 굉장히 추천해드려요.
자, 이런 식으로 인풋, 머릿속에 무언가를 넣는 방법면에서 다뤄봤어요. 주변 환경을 일본어로 채우는 거. 자, 이번에는 아웃풋을 봐야 되겠죠? 입 밖으로 꺼낼 때는 어떻게 하면 일본어 자아를 만드는데 도움이 될까? 자, 제가 예전에 일본에 가기 전에 일본어 선생님도 없이, 주변에 일본어 공부하는 사람도 거의 없이 혼자서 일본어 회화 연습을 하려고 보니까 거울을 보고도 얘기하고 머릿속으로도 일본어를 생각해보고 했지만 아무 맥락 없이 생각하는 건 조금 한계가 있어요. 왜냐면 목적이 없으면 조금 흐지부지해지죠. 할 말도 없고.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회화 연습을 위해서는 주제를 갖고 말하는 걸 추천해드려요. 그냥 막연하게 이제부터는 머릿속으로 일본어로만 생각해야지. 그래가지고는 할 말이 너무 떨어지기 때문에 주제를 갖고 말하는 연습을 하다 보면 굉장히 도움이 되실 거예요. 근데 이 주제는 두 가지가 있어요. 첫 번째로는 준비한 주제로 말하는 거. 제가 회화 클래스도 이 방식으로 운영할 거예요. 준비한 주제를 가지고 말할 수 있게 미리 다음 주에는 이런 주제로 말할 거예요. 미리 공지를 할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준비를 해올 수 있게. 자, 준비한 주제로 말할 때는 미리 무슨 말을 할지 생각할 수 있다는 거죠. 이번에 요 테마를 가지고, 요 주제를 가지고 말해보자. 거기에 필요한 단어들을 조금 찾아보고, 그런 문법들을 조금 찾아보고, 내가 혼자 리허설도 해보고, 그 다음에 사람들 앞에서 말하는 거죠. 상대방 앞에서. 포인트는 뿌듯함이에요. 자, 내가 준비해온 말, 내가 혼자서 준비한 그 대사가 통했을 때, 그때 얼마나 뿌듯하게요. 엄청 뿌듯해요. 이거는 여러분들이 일본어 공부를 할 때 원동력이 돼요. 저도 일본에 처음 갔을 때 뿌듯했던 그 기억이 지금도 생각이 나요. 벌써 15년 전 일인데도 처음 공항에 떨어졌을 때 저를 픽업하러 와주신 일본인 분한테 처음으로 제가 일본인한테 어떤 말을 했을 때 통해서 대화가 될 때 정말 너무너무 뿌듯했어요. 물론 그 대사가 완벽하진 않았어요. 나중에 현타가 왔죠. 아, 내가 그때 말실수를 했구나. 그렇긴 했지만 어쨌든 중요한 거는 발전시키면 되기 때문에 그때 부족함이 있더라도 일단 통하면 돼요. 그쵸? 대화가 되면 그게 회화죠. 근데 여기서 내가 말했다고 끝나는 게 아니에요. 만일 여러분들의 그 회화 대상이 일본인이라면 특히 일본인들은 외국인이 일본어를 틀렸어요. 정말 큰 실수가 아니라면 지적하지 않을 거예요.
그쵸? 대신에 대답해 줄 때 고쳐서 말해줄 거예요. 그 단어가 아니고 사실 요 단어를 쓰는 게 적절해요. 이런 뉘앙스로 바꿔서 말해줄 거예요. 아니면 더 좋은 문법으로 그 말투로 고쳐준다던가. 그래서 내가 말한 다음에 뿌듯함을 느끼면서 동시에 상대방이 어떻게 말하는지 들어보세요. 만일 내가 말한 것과 크게 차이가 없다면 잘하신 거예요. 통과. 근데 만일 좀 다르게 말했다. 근데 그게 더 좋은 것 같다. 그러면 흡수하면 돼요. 그렇게 수정하면서 발전해 나가는 거예요. 이 과정은 누구나 겪어야 돼요. 스킵할 수 있는 게 아니에요. 그냥 통과할 수 있는 그런 게 아니에요. 무조건 이 과정은 거쳐가야 되기 때문에 좌절하지 마시고 여러분의 회화 대상이 상대방이 여러분들보다 일본어를 잘하거나 일본인이라면 말을 잘 들으세요. 만일 대상이 나보다 일본어를 못하거나 비슷한 수준이거나 하다면 그래도 들어야 되겠죠. 어쨌든 세상에는 여러 가지 표현법이 있으니까 그래도 잘 들어야 돼요. 자, 근데 우리가 살면서 모든 회화의 주제들을 대비할 수가 있나요? 아니죠. 당연히 준비 못한 갑작스런 주제가 생길 수밖에 없겠죠. 사실은 이쪽이 훨씬 많을 거예요. 그렇죠? 그래서 갑작스런 주제로 말을 하는 방법도 우리가 터득을 해놔야 돼요. 이때는 당황스러워도 일단 어떻게든 내가 할 수 있는 모든 방법을 동원해서 말을 해야 돼요. 이때의 포인트는 좌절감. 아까 그 준비한 주제로 말할 때는 포인트가 뿌듯함이었죠. 근데 여기는 반대예요. 좌절감을 반드시 느끼셔야 돼요. 내가 하고픈 말이 제대로 전달이 안 될 때 나의 실력의 한계를 느끼면서 아쉬움을 느끼는 게 당연하기 때문에 한국말도 마찬가지지만 뒤돌아섰을 때 아, 그렇게 말할걸. 아, 이렇게 말할걸. 이렇게 이불킥을 하는, 후회를 하는 순간이 올 수밖에 없어요. 그쵸? 그게 중요해요. 그 좌절감을 느끼더라도 그거를 딛고 성장을 하면 돼요. 이때 느끼는 좌절감은 건강한 거겠죠? 나는 일본어에 소질이 없어. 이게 아니고 다 느끼는 거예요. 저도 이런 순간이 없었을까요? 아니죠. 건강한 좌절감은 누구나 느껴야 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때는 많은 실수를 하고 많은 한계를 느끼고 그러면서 성장을 하는 시기니까 이거에 대해서 너무 그렇게 우울해하실 필요는 전혀 없어요. 오히려 많이 좌절감을 느낄수록 오기가 생기겠죠. 아, 내가 평소 때 여러 가지 주제로 대비를 해놔야겠다.
평소 때 혼자서 리허설을 많이 많이 하게 되겠죠. 그래서 제 회화 클래스도 두 가지 주제를 가지고 얘기를 나눌 거예요. 첫 번째는 여러분들한테 미리 주제를 알려줘서 대비를 하게끔 하고, 두 번째는 그 당일에 어떤 주제로 말할지 공개하는 그런 시간을 가질 건데, 어쨌든 이 회화 클래스는 유료이기도 하고 인원이 한정돼 있다 보니까 안 들으시는 분들께도 팁을 알려드리려고 지금 영상을 준비한 거예요. 집에서 혼자 혹은 일본인 친구가 있다던가 아니면 일본어를 같이 배우는 친구가 있다던가 그럴 때 이 두 가지 방법을 써서 회화 연습을 해보세요. 제가 보증하는 방법이라는 거. 자, 그래서 마무리를 하자면 인풋 그리고 아웃풋 두 가지 면에서 일본어를 쓰다 보면 머릿속에 어느 순간 일본어 자아가 만들어질 거예요. 이런 노력의 결과물로 일본어 자아가 만들어지는 거기 때문에 시간이 걸리겠죠. 하지만 그만한 가치가 충분히 있을 거예요. 가끔 일본어 공부하시는 분들 중에 일본어 이름을 만들고 싶어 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물론 그것도 너무 귀엽죠. 근데 일본어 이름이 없어도 괜찮아요. 일본어 자아는 이름을 붙여줘야 되는 게 아니에요. 일본어 이름은 없어도 좋아요. 내 안에 일본어 소프트웨어만 깔면 일본어 자아는 자동적으로 그 결과물로 만들어지는 거기 때문에. 근데 우리가 알다시피 이거는 하루아침에 되는 게 아니죠. 근데 어느 순간 확 실력이 늘어나 있어요. 어느 순간 뒤돌아보니 일본어 자아가 생겨져 있겠죠. 포인트는 그때까지 멈추지 않는 거예요. 중간에 멈추면 안 돼요. 일본어 자아가 만들어진 다음에는 일본어 공부를 좀 덜 해도 돼요. 그때는 웬만해서는 까먹지 않아요. 웬만해서는 틀리지 않아요. 일단 만드는 게 중요해요. 그 지점까지 도달하고 난 다음에는 조금 덜 해도 돼요. 마치 우리가 위성을 띄우듯이 우주에 나가기 전까지는 엄청나게 열심히 불을 뿜고 그래야 되지만 일단 도착하면 그 다음에는 조금만 노력해도 계속 실력이 유지가 될 거예요. 그때까지 포기하지 마세요. 기왕 여기까지 올라왔으니까 여러분 중급 3까지 올라오는 게 쉬운 일이 아니에요. 지금 여러분들은 지금 포기하긴 너무 아까워요. 조금만 더 가면 돼요. 조금만 더 노력을 하면 되겠죠. 여러분들은 이 길을 겪어온 거예요. 자, 백지죠. 이건 일본어를 배우기 전에 우리 백지와 같은 머릿속이었어요. 근데 히라가나를 배우고 가타카나를 배웠죠.
한 줄이 생겼어요. 그쵸? 이때 새로운 일본어 단어가 이렇게 지나가면 슝 하고 도망을 가겠죠. 왜냐면 그물망에 너무 틈이 많아요. 그쵸? 그냥 막 다 잊어버리고 아무리 외워도 다 빠져나가 버려요. 이게 당연한 거죠. 근데 계속 공부를 하면 이렇게 그물망이 촘촘해지겠죠. 자, 요만큼만 공부해도 자, 어때요? 자, 여기는 뭐 도망을 가겠지만 만약 운 좋게 여기에 얻어 걸리면 잡히겠죠. 일본어 단어라는 물고기가 잡히는 거예요. 그래도 아직 여백이 많으니까 더 공부를 하다 보면 더 촘촘해져서 자, 이 정도 되면 어때요? 웬만해서는 빠져나갈 수가 없어요. 그쵸? 물론 더 공부를 해야 되긴 해요. 근데 이 정도 수준만 돼도 웬만한 것들은 못 빠져나가요. 이 정도 수준이 되면 여러분들이 새로운 단어를 들으면 그때 바로 외울 수가 있어요. 포인트는 이때까지 멈추지 않는 거. 만일 공부 좀 하다가 멈추면 사라져요. 그물망은 사라져요. 그럼 다시 공부. 하다 또 멈추면 다시 또 사라지겠죠? 그때 다시 공부. 제 포르투갈어는 아마 이 수준일 거예요. 아니, 이 정도? 이 정도, 그쵸? 근데 계속 공부를 하다 보면 그물망이 많아지니까 얼마나 공부하기 수월할까요? 너무너무 잘 외워져요. 그래서 여러분들 포기하지 마시고 그래도 기왕 중급 3까지 왔으니까 조금만 더 힘을 내볼게요. 자, 고생하셨고 저는 또 찾아오겠습니다.